Are you okay?
치료해줘. 빨리 치료해줘.
Want me to treat your wounds?
치료해줘 빨리. Come on 예. 자, 일단 저장, <laughs> 여기서 또 저장할게요. 아니 그래도 이, 이 당시에 크리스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안 했던 것 같은데. 치료 영상 아까 한번 보여줬으니까 그 이상은 필요 없다 이거겠죠. 아, 큰일 났네. 이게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악보를 합체를 하고 레베카를 데리고 가야 이게, 아, 리차드는 아직도 자고 있다. 그러게 오늘, 오늘 와주신 분들이, 아, 악보 사용하면 레베카가 알아서 소환됩니까? 어, 다행이네요. 아, 딱히 따로 이제 불러가지고 불러올 필요는 없네요. 슉. 자, 여기서 휙. 야, <laughs> 아, 미리미리 좀 없애둘걸. 여러분, 좀비는 항상 자주 다니는 골목에는 항상 불태워서 없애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악보를 사용하면, 자, 밥러브님, 강남찌개님 안녕하세요. 진짜 못 친다.
It's me, Chris.
Rebecca.
That sounded like Moonlight Sonata.
Can you play?
육 편에서 셰리가, 셰리랑 크리스 편에도, 아, 크리스, 크리스래. 제이크 편에도 피아노 치는 그 이벤트 씬이 있는데, 셰리가 피아노를 치면 정말 못 쳐요. 얘도 잘 못 치네.
Oh, what was that?
어, 제이크는 정말 잘 치죠.
My interpretation is off a little. <laughs> Let me practice for a while.
아, 연습해야 돼? 아, 젠장.
Sure.
<laughs> 야, 그동안 나 뭐 해야 되냐?
But don't get too carried away.
Oh, I won't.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돼? 스카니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야, 연습 좀 하면 돼야 되나?
어떡하지? 이게 얼마나 시간을 줘야 되는 거예요? 마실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죽을 것 같아. 쟤한테 걸리면 죽는다고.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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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서 꺾어. 내려가. 내려가, 빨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내려가. 내려가. 오, 예. 들어가. 다른 걸 하나 수행하면 돼요. 뭐, 문 열고 들어오는 건가? 어떤 걸 얘기하는 거지? 어? 작은 열쇠, 구식 열쇠입니다. 이거 일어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전원이 꺼져 있어갖고 뭐, 아, 여기 이벤트 씬 나오죠? 여기 지나가면. 칼이 있나? 어, 단검 있습니다, 여기. 뿅. 하... 근데 이게 게임이, 게임 내부에 등장하는 동영상들은 다 옛날 거 쓴 것 같아요, 그대로. 뭐야, 얘도 일어났어? 야, 다섯. 안녕. 솔직히 얘들보다 위에 있는 크리슨, 크림슨이 문제인데. 위에 있는 크림슨이 문제인데. 크림슨이 문제인데. 지금 온다, 온다, 온다. 빨리, 빨리. 오, 야, 이. 피하고 들어가. 어, 잘 친다. 잘 친다. 됐다. 레베카. 아직도 연습하고 있어? 야, 씨, 좀 <laughs> 그냥 빨리 치워주냐. 딴 거 뭐 할 게 없는데. 어떡하죠? 어우! 아, 여기 또 좀비들 나오려고 하고 있어. 여기, 음, 어떡하지?
장비? 아, 여기 또 나오는 애들이야. 여기도 필요 없고. 이 층을 한 바퀴, 이 층까지 한 바퀴, 그냥 저택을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한번 오죠. 왔다 갔다가. 아이고, 누구, 놔주세요. 이 새끼들 이거. 삼각탄 그냥 쏴버릴까? 우와. 아, 저 수류탄 호신용이에요? 아, 그것도 모르고. 여기 또 뭐야? 그거잖아. 야, 허브, 허브. 허브, 허브, 허브. 야, 좀 작은 열쇠 이런 거는 좀 주머니에 그냥 넣고 다녀라. <laughs> 꼭 인벤토리 하나 먹어야 되나? 허브를 그냥 처묵, 처묵, 처묵. 어, 허브가, 와, 두 개나 더 있어, 여기. 자, 수류탄이 그, 저 호신용이면 그 정면에서 붙었을 때 이렇게 바로 막아준다는 거죠. 헐. 아이고, 잘못 쐈다. Yes. Shotgun부터 구해야겠는데, 이게 그 부서진 샷건이 어디 있더라? 야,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시점 안 보이니까. 터. 타. 죽었다. 예, 고장난 샷건. 고장난 샷건이 어디 있나요? 음, 의무, 의무실? 의무실. 아, 의무실 끝방? 지금 열쇠가, 아, 참, 맞다. 이거 지금 그거 있지. 아, 맞아. 그거. 작은 열쇠, 작은 열쇠 얻었으니까 이제 들어갈 수 있겠네요. 구식 열쇠. 오케이. 아이, 열, 열어.
자, 깐자님 안녕하세요. 오호, 좋아. 샷건, 샷건을 그럼 얻으러 가죠. 오호. 잉크리본 필요 없음. 야, 인벤토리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정말 힘들다. 아이고, 진짜, 씨. 아, 지털이라. 저게 또 무슨 뜻일까 하면 앞에 뭔가 생략된 것 같기도 하고, 너 그냥, 안녕. 안녕. 디, 디지털? <laughs> 데지털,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야. 우리 착각할 수도 있지. 반대쪽으로 가야 되니까, 음, 디지털. 일단 뭐, 내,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됐어. <clears throat> 그렇죠. 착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 처음부터 착각하지 않게 만들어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게 닉네임을, 사실 저런 거는 그냥 착각이, 어, 제가 잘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그 외에 진짜 뭐 그냥 닉네임 자체에다가 뭐 욕 적어서 오는 그런 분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오면 그냥 바로 퇴장입니다. 그냥 강퇴도 아니라 그냥 바로 블랙이야. 그래요. 잠깐만, 나 샷건 좀 얻고 가면 안 될까? 닉네임은 자기 나중에 한생의 모습입니다. 야, 네오님 안녕하세요. 야, 다음에 태어나서 데지털로 타, 어, 태어나면, 근데 데지털로 태어날 수도 없잖아. 이게 뭐 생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 털 한 줌. 예, 고장난 샷건은 어, 여기서 어딨지? <laughs> 막 그래요. 고장난, <laughs> 고장난 샷건은 고장났기 때문에 못 씁니다. <laughs> 어, 잠깐만. 아이템 못 버리지? 어, 대, 다행이다. 아우. 와, 아이템 가득 차가지고 이거 그거 할 뻔했네. 자, 여기 샷건이 있어요. 여기 샷건을 얻고, 이게 그냥 가면, 나가면은 방금 들어왔던 방이 그 함정방이라 가지고 이게 없으면은 그 천장에 내려오는 함정이 있어요. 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리가 그냥 구해주는 이벤트로 바로 구해지지만 크리스는 그게 없어서 살아나오려면 꼭 저걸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레베카한테 다시 가보자. 참, 이제 샷건 있으니까 샷건 장비해가지고 크림슨 좀비들을 사냥하면서 다녀야겠다. 여기로 되나? 이쪽 아닙니다. 저쪽입니다. 저쪽입니다. 아, 정말 시점 진짜 씨. 근데 오히, 옛날에 이런 답답한 시점과 이 답답한 이 조작감, 답답한 이 애들의 모션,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그냥 무서웠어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자, 주인님 안녕하세요. 이제 필요한 건, 왜 근데 주인님이에요? 마스터요? 그래, 그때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집중되고 불편한 것 때문에 또 무섭고, 왜냐면 이제 반응, 어, 반응을 제대로 빨리 못하면 죽고 다시 또 처음부터 해야 되고 뭐 그런 짜증남도 포함해서 여기서 뭔가 튀어나오면 내가 죽을 텐데, 튀어나오면 죽을 텐데. 물론 그런 taste를 지금 그런 맛을, 어, 요새 게임에, 어, 접목시키면 당연히 안 되겠죠. 사실 저는 그 이블 위딘도 약간 실패, 그런 면에서 좀 실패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Chris! Chris! I think I got it!
한 번만 불러라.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이 완벽을 만드는군.
What's this?
자, 오피오피님 안녕하세요.
나는 알고 있었어, 이미 올라갈 거란 걸. 제발 좀 조작 좀. 이걸 먹는다. 문이 닫힌다. 레베카 뭐 한마디도 안 하네. 문이 갑자기 닫혔는데 크리스 못 나오면 어떡해요. 자, 꼽으면 나갈 수 있어. 그리고 이것도 먹고 가자. 트레버의 일기. 이 저택에 온 지도 십일 일이 지났다. 와, 천구백육십칠 년이야. 지금 구십팔 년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 배경이요. 삼십이 년 전 얘기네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끝날 수 있단 말인가. 하얀 옷을 입은 사내가 허접스러운 식사를 들고 와서 말하길. 이런 식으로 감금하게 되어 유감입니다. 하지만 기밀 유지를 위해서입니다. 라고 하였다. 그 말을 듣자 모든 의문이 해결되었다. 이제 날 뜬금없이 가둔 것이 말이 되는군. 오직 두 사람만이 내 이 저택의 비밀을 알고 있다. 나와 스펜서 경이다. 만약 그들이 날 죽인다면 스펜서 경이 유일하게 이 저택의 비밀을 아는 사람이 될 것이다. 하지만 대체 무엇이 목적이지? 그게 문제가 아니다. 여기는 너무 위험하다. 내 가족들이 모두 무사했으면 좋겠다. 탈출하기로 했다. 제시카, 리사 모두 무사하길 기도할게. 자, 내가 어찌 이렇게 무신경했을까? 아, 리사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구나. 제시카가 내 생일에 줬던 좋아하는 라이터를 잃어버렸다. 이제 어두운 곳에서는 그만큼 탈출하기가 어려워졌다. 그날이 내 운명이 봉인되어 버린 날이다. 불과 삼 일 전에 숙모가 입원하셨다. 제시카와 리사가 병문안을 간다고 했었다. 가족들과 함께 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잠깐, 내가 기억을 일기로 써나가면서 그때의 기억이 대-, 생생하게 되살아났다. 내가 기절하기 직전의 순간을 말이다. 실험실 옷을 입은 남자가 자네 가족들은 이미라고 했던 것이 기억난다. 가족들이 무사했으면 좋겠다. 이게 삼십 년 전인데? 이상한데? 육십칠 년인데? 어떻게든 문 밖으로 나오는데 성공했다. 하지만 저택의 밖으로 나가기는 쉽지 않았다. 모든 함정을 통과해야 했다. 호랑이의 눈, 황금 문장. 아, 지금 이제 힌트를 다 주네요. 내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만 한다. 여기서 힌트가 좀 이제 주어지는군요. 근데 알바 아니고. 레베카, 돌아가자.
Were you all right in there?
Yeah.
끝이야? 가자. 얘야. 자, 한밤이니 안녕히 주무세요. 새끼. 새끼, 새끼. 이제 무섭지 않아. 크림슨 좀비도 무섭지 않아. 자, 여기다가 방금 얻었던 이 그 황금 엠블렘을 사용하면 또각. 나 이 저 요 요 퍼즐 정말 궁금했었는데 한글이 아니라 몰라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지? 두 사람이 서로 찌를 때 운명의 길은 열릴 것이다. 아, 시계 안에 톱니바퀴를 돌릴 수 있을 것 같다. 작은 거 오른쪽으로 아닌데 작은 거를 이게 여섯 시, 여섯 시 십오 분이었나? 생각이 안 난다. 생각, 생각이 안 난다. 분명히 했는데 작은 걸 오른쪽으로 돌리면 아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 맞아. 호랑이 그 석상방에 푸른 보석 지우면 여섯 시 반이었나? 여섯 시 반. 여섯, 그냥 여섯 시였나? 큰 것을 깜짝이야. 작은 걸 왼쪽으로 하고 아니요. 이게 뭐, 근데 왜 저렇게 나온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열쇠였어? 자, 이게 아마 투구 열쇠인 것 같은데. 야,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그렇지. 방패 열쇠네요. 아이, 진짜. 자, 아이고, 이놈의 집, 진짜 이놈의 집은 어떻게 된 구석인지 이거 알 수가 없어요. 레베카는 잘 돌아갔겠죠? 자기 구역으로. 여기야. 여기서 자, 여기 호랑이 석상이 있는데 아래에 뭔가 설명이 적혀있다. 파란색과 노란색의 빛으로 빛나는 호랑이. 박아.
자, 가져가고. 샷건탄을 제가 상자에 한 열두 발인가 넣어놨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아까 지하 뒤쪽 뒷문 쪽에 있는 지하 쪽에도 있으니까. 자, 검탱이님 안녕하세요. 거기도 여섯 발 있고, 지금 한 스무 발 꺼져, 이씨. 일어날 줄 알았다. 아, 이제 기름 들고 다녀야 되겠네. 자, 로사님 안녕하세요. 음, 아직까지 열지 못한 곳이 있다면 거기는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일단 위층으로 올라가죠. 알겠습니다. 와라. 한 번 더 태워야 돼, 이거. 얘들 태워야겠어. 자, 흑기사님 안녕하세요. 빰빰. 서클거성님 안녕하세요. 오, 잠깐만, 레베카 어디 갔어? 얘기하면 오나? 야, 의자에 왜 앉아? 왜, 왜 그윽한 눈빛으로 쳐다보는지. 리처드는 자는 것 같다. 깜짝 놀랐네. 연료통 챙기고, 샷건탄을 챙기고. 레베카는 그러면 아직 거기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까 그, 그, 아까 저 어디야? 피아노 방? 피아, 피아노 방 아직 있나? 크림슨 태워야지. 후! 깜짝이야. 오시죠, 오시죠.
뿅. 자, 다 죽였어. 샷건탄. 샷건이 짱이 줘. 잠겨있어. 투구의 문장. 아, 이 방패 아니네. 아, 이 문 아니면, 음, 저쪽 문인가? 아, 저장하고 올걸.